여러분, 환난과 고난이 없는 자는, 연단함이 없는 자는요, 단단해짐이 없을 거라는 얘기예요. 성숙해짐이 없을 거라는 거예요. 여러분의 삶에 고난이 없고 환난이 없습니까? 그 말은 여러분들을 완성시켜 나가고 있는 그분의 손길이 닿지 않고 있다라는 증거예요. 왜요? 우리는 원석인데 그것을 재련하고 재련해야 순금이 되어 나올 것 아닙니까? 근데 나는 지금 주님께서 하시는 망치질도 싫고 두드림도 싫고 깨어짐도 싫고 망가짐도 싫습니다라고 주장하고 있다면 원석 그대로 보존되겠죠. 가치가 있겠습니까? 없겠습니까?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. 나는 너를 영화롭게 할 것이다. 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, 아니요 주님, 나는 그렇게 가지 않을 겁니다. 아파요 주님, 하지 마세요. 회복시켜 가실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어요. 여러분들이 깨지고 단단해지는 과정은요, 여러분들을 영화롭게 하고 계시는 증거입니다. 깨지고 힘든 과정을 무시한다면, 그 과정을 원치 않는다면요, 절대 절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없습니다.